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이 바울이 이런 선교에 대한 자세와 마음을 세 가지 측면에서 전달해 주고 있는데, 그 내용이 제사 선교, 능력 선교, 개척 선교라는 이 세 가지 부분을 전달해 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이 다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좀 유심히 봤던 부분은 개척 선교예요. 이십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또 내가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아멘. 이게 바로 개척 선교에 대한 마인드예요. 다른 사도들이나 자, 다른 제자들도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까 복음이 있는 곳에는 들어가지 않고 복음이 없는 곳에, 예수를 모르는 곳에 어떻게든 전, 더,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선교에도 우선순위가 있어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저희가 할 수만 있다면 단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미전도 종족에게 가서 먼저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게 더 필요하고요. 복음이 들어간 그곳이라고 하더라도 가능하면 복음에 대해서 못 들은 외지, 이런 곳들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들이 왕성하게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선교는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생명 보따리를 전달하는 것이고 능력 보따리를 전달하는 겁니다. 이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 아노라. 아멘. 이 말은 자신이 뭐라는 겁니까? 복을 전하는 통로라는 거예요. 내가 복주머니인데 이 복주머니 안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이 들어있다. 이 얘기를 말씀하고 있는데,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자신이 박해하고 자신이 핍박하던 그 예수를 거기서 만나버리지 않습니까? 거기서 생명을 얻은 겁니다. 생명을 얻고 나니까 그 생명을 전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선교사님들을 파송하는 세계 이 대 선교 대국이 된 거는 처음부터 그래 된 게 아니죠. 먼저 선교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와서 예수를 전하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되고 충만한 복을 저희가 받아 얻게 된 겁니다. 저희가 그 선교에 동참하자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복받은 자니까 복받은 자로 끝내지 말고 우리 또한 복의 전달자가 되어서 복주머니 가지고 나가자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나가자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나가자는 거예요. 우리 개인이 나가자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안 된다, 못한다 하는 마음이 아니라 우리 한국 땅, 한국 교회의 역사 가운데 선교사님들의 그런 피땀과 눈물과 죽음이 있었다는 걸 기억하고 저 또한 빚진 자가 되어서, 복음의 빚진 자, 선교의 빚진 자가 되어서 제가 하나님 앞에 은사와 은혜를 간구하면서 작은 일부분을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저에게 능력 주시옵소서 하며 기도하고 뛰어드셔가지고 여러분 삶 가운데 선교의 지경을 개척해 나가시는 귀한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전문 설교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